안녕하세요. 내 집 찾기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동탄 이 신도시의 가운데 지역, 중동탄이라고 하죠. 이 지역의 집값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중동탄이라고 언급을 했는데 인터넷을 찾다 보면은 북동탄, 중동탄, 그리고 남동탄 뭐 이런 얘기들이 많이 들려요. 하지만 이것들은 고유명사가 아니기 때문에 이 말을 언급하는 사람마다 포괄하는 범위가 조금씩은 다를 수가 있어요. 그 점은 감안하시고 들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목동, 지난번에 조금 언급했었던 오산동, 그리고 산척동 일부 지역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 거예요. 목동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목동은 중동탄 지역에서는 가장 넓은 면적을 차지하고 있고요. 아파트 단지도 제일 많습니다. 어, 아파트 단지가 몰려 있어요. 이유가 있어요. 왜 그러냐면 남북이 다 산으로 막혀 있기 때문인데요. 어, 동탄 순환대로 지금 보시는 길 있죠. 여기 기준으로 북쪽 청계동 지역으로 가는데도 터널이 있고요. 그리고 남쪽 산척동 지역으로 가는데도 터널이 있어요. 산과 산 사이에 있는 동네라 보시면 됩니다. 다른 동탄 이 지역에 비하면은 조금 고지대예요. 언덕으로 느껴지진 않지만 약간 오르막도 좀 있고요. 터널들 걸어서 지나기에는 좀 거리가 있어요. 이 아파트에 거주하면은 걸어서 어딘가 갈 수 있는 거리가 그렇게 길지 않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럼 이 목동 지역의 아파트 가격을 보면은 평당 가격이 평균적으로 천팔백만 원대에 올려 있어요. 범위로 표현하면은 한 천육백만 원에서 이천백, 이천이백만 원 뭐 요 정도 사이라 보시면 되는데요. 산이 가까울수록 평당 가격이 좀 더 저렴해지고요. 그리고 상가가 가까울수록 평당 가격이 좀 올라가요. 산과 산 사이에 있다 보니까 이용할 수 있는 상권도 그렇게 넓지가 않습니다. 지금 지도상에 보시는 이쪽 지역의 상가들을 이용해야 되는데 어, 아무래도 상가가 가까이 있지 않다 보면은 물건을 사거나 뭐 밥을 먹거나 하는데도 조금은 불편할 수가 있어요. 북쪽의 아파트들은 생각하셔야 될 점이 있어요. 향후에 수도권 제이 순환고속도로가 이 목동 지역을 관통해요. 지금은 이 동탄분기점까지밖에 개통돼 있지 않지만 어, 이게 더 연장이 되면은 동네를 관통을 하고 그 현재도 공사 현장이 있어요. 물론 동탄 순환대로 일대에서는 아래쪽으로 보이기 때문에 이렇게 유심히 보지 않으면은 그렇게 알기는 어려워요. 그러면 고속도로가 지나가면 어때요? 소음이 발생할 수 있죠. 차 소리 스트레스를 받을 수도 있어요. 하지만 제가 봤을 때는 다른 지역보다는 좀 스트레스 덜 받을 것 같은 게 높낮이가 꽤 있어요. 그러다 보면은 소음도 좀 적게 들리지 않을까 싶어요. 다른 아파트들에 비하면. 목동 북쪽 아파트들은 일부 세대에서는 전망에서 고속도로 보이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드네요.
그럼 상가를 한번 볼 텐데요. 여기 있는 상가들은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아무래도 산과 산 사이에 있는 동네다 보니까 수요 확보는 되어 있지만 뭐 그 이상의, 그 이하의 수요도 바라기는 어렵고, 한마디로 좀 안정적인 수요가 확보된 곳이다, 어느 정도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뭐 우리 이제 주식 투자하기 저, 주식 계좌 만들 때도 뭐 위험 분산형, 뭐 중립형 뭐 이런 거 하잖아요. 자기의 사업 성향에 맞춰서 예, 이곳에 만약에 관심이 있다 하면은 투자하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목동 지역의 많은 아파트 단지와는 조금 떨어져 있는 호반 아파트가 있는데요. 조금 가격은 저렴해요. 천육백만 원대니까요. 평당 가격이. 동탄 순환대로 있죠. 이 동탄의 중심이 되는 대로변 접근하기가 좋은 편이 아니에요. 왜냐면 지금 지도상으로 보면은 바로 옆에 있는 것 같지만 산 끝에 위치하다 보니까 순환대로는 위로 올라가요. 터널을 관통하기 위해서. 호반 아파트 앞에 있는 도로들은 순환대로와 입체로 교차를 해요. 평면으로 교차하는 게 아니라. 그렇기 때문에 삥 둘러서 도로를 진입하는 그런 점을 좀 감수해야 돼요. 하지만 가격이 저렴하다고 단점만 있는 건 아니에요. 주변에 아파트가 별로 없고 오히려 연수원 같은 게 있어서 좀 전망은 다른 아파트 단지에 비하면 좀 트여 있다, 이런 장점은 있습니다. 그리고 일부 세대에서는 신리천을 전망으로 할 수 있는 세대도 보이고요. 그리고 이 목동 지역에는 의료복지시설 부지가 있어요. 앞으로 뭐가 들어올지는 모르는데 뭐 실버타운이라든가 한방병원 이런 시설이 들어올 수 있는 곳이에요. 그럼 다음 이제 오산동 지역을 알아보겠는데요. 오산동 지역은 지난 영상에서도 언급을 어느 정도 했어요. 동탄역도 오산동이다 보니까 얘기를 했는데, 이번에는 이 오산동 남쪽, 이 중동탄 지역에만 국한해서 한번 보도록 할게요. 평균 가격은 한 천칠백만 원에서 천구백만 원 사이인데요. 어, 이천만 원 안 해요, 평당 가격이. 여기는 앞쪽으로는 리베라씨씨가 있고요. 뒤쪽으로는 왕배산이 있어요. 어, 정말 산과 산 사이에 넓지 않은 공간에 아파트 단지가 세 개가 들어선 케이스인데요. 다른 아파트들에 비하면은 아파트가 좀 따닥따닥 붙어 있어요. 그래도 어, 서울에 있는 아파트보다는 아파트와 간격이 좀 넓습니다. 좁다 이런 느낌을 받을 수가 있는데 어, 그만큼 또 주변에는 장점도 많이 있어요. 가까운 거리에 신리천도 흐르고 그리고 카페 거리도 있어요. 의료시설 부지가 있는데 이곳에서는 대형병원이 들어올 자리예요. 고령화 사회가 지속될수록 병원이 가까이 있기를 원하시는 분들 많죠. 병원이 가까우면은 건강관리하기가 매우 수월해져요. 어, 가까이 있으니까 한번 검사 받아봐야지 뭐 이럴 수 있는데, 멀리 있으면은 아이고 언제 가야 되지? 이렇게 생각하게 된 게 바로 건강관리입니다. 노인분들이나 아니면 이제 건강에 꾸준히 난 좀 체크 받고 싶다 뭐 이런 분들한테 또 매력적이지 않을까 싶고요. 대형마트도 들어서요. 이마트라고 하는 대형마트도 들어서고 체육시설도 들어오는데, 체육시설이 뭐 요즘 아파트 단지는 단지마다 다 커뮤니티 센터라 해서 뭐 헬스장, 수영장 간단하게 들어오긴 하는데, 예, 이거랑은 차원이 다릅니다. 지금 공사 중에 있는데 굉장히 크게 만들어지는 것 같아요. 스포츠타운이라고 생각할 수 있겠는데 훨씬 다양한 종목의 스포츠들을 즐길 수 있다고 보시면 돼요. 어? 운동시설이 뭐가 필요해? 뭐 길 앞에 걸으면 그게 다 운동 아닌가? 뭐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요즘 이렇게 덥고 그러면 겨울에는 확 춥고 뭐 이런 와중에 밖에서 뭔가 하기가 쉽지가 않죠. 어, 그런데 운동은 해야겠죠. 체육시설 가서 운동 즐기고 그리고 씻고 다시 집에 들어오는 게 일상이 되어버린 분들이 많죠. 예, 그런 분들한테 꽤 적합하지 않을까 싶어요. 한마디로 이 오산동의 중동탄 지역은 활동적인 분들이 살면 적합하지 않을까, 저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좀 이곳저곳 다니는 거 좋아하는 분들이 말이죠. 다음 이제 산척동 지역을 얘기해 볼 건데요. 예, 산척동 기준으로 북쪽에 위치한 아파트들을 좀 언급해 보려 했어요. 하지만 이 아파트들은 현재 장기 임대 아파트이기 때문에 부동산 가격이 나와 있지는 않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말하는 데는 좀 어려움이 있을 것 같습니다. 산척동에 대한 자세한 이야기는 다음 남부지역 이야기할 때 좀 더 자세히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그럼 앞으로의 집값은 어떻게 될까, 이런 게 제일 궁금하실 텐데요. 투자나 아니면 실거주 자체가 미래를 바라보고 하시는 분들이 많, 많아서입니다. 지금은 제가 봤을 때 동탄 지역에서 가장 조용하게 거주할 수 있는 지역이에요. 조용하게 거주할 수 있는 동네인데 관건은 고속도로예요. 음, 고속도로가 지어지고 나서는 좀 소음이 발생하지는 않을까 이런 생각은 들어요. 목동 지역 쪽으로 어, 고속도로 아이씨가 만들어져요. 이 수도권 제이순환고속도로 아이씨 말이죠. 지금 기준으로 말씀드리면 동탄 이 신도시의 북쪽 지역 빼고는 고속도로 진입하기가 수월한 편은 아니에요. 특히 출근 시간에 고속도로 이용하려고 하면은 차들이 몰리고 하는데요. 그런 정체를 피해서 동탄 아이씨를 이용하면은 또 편하게 또 고속도로 이용하기에는 좋다, 뭐 이런 장점이 있겠습니다. 동탄 가운데 지역은 아직 완전히 다 안 만들어진 동네가 많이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미래 예측하기가 좀 쉽지는 않아요. 현재는 목동이 가장 동쪽 끝쪽이지만 신동 지역이 만들어지면은 동네 관계가 또 어떻게 형성될지도 좀 두고 봐야 될 일이거든요. 이런 특징을 언급했을 때 미래의 집값이 오를지 말지 이건 개인의 판단에 맡기도록 하겠습니다. 저한테는 좀 확실한 답이 좀 안 나왔네요. 이 점 좀 아쉽게 생각하고 있고요. 지금까지 동탄 이신도시의 가운데 지역 집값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지금까지 저의 영상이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